안녕하세요. KIM 교수입니다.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파워포인트 통역 자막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그리고 수업할 때 자주 사용하시는 파워포인트 화면입니다. 그 아래에 제가 한국말로 하고 있는데 영어 자막이 설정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유료 버전을 사용하실 때 통역 자막을 설정할 수가 있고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PPT를 이용해서 통역 자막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슬라이드 쇼를 확인하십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캡션 및 자막이 있습니다. 자막, 항상 자막 사용과 자막 설정이 있고요. 자막 설정을 클릭하시면 음성 언어, 발표자가 말하는 언어를 설정하고 자막 언어는 영어로 설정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대학원에서 외국인 학생들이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들에게 좀 더 제가 수업하는 부분을 이해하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자막 설정 혹은 통역 자막 설정이 상당히 도움이 되고 있고 지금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국제학술대회에서도 PPT 통역 자막을 활용해서 무사히 국제학술대회도 마친 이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유용한 통역 자막 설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슬라이드쇼, 자막 설정, 음성 언어, 자막 언어를 여러분들이 원하는 언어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는 슬라이드쇼에서 처음부터나 현재 슬라이드부터 클릭을 하시고요. 그리고는 말씀하시면 아랫부분에 내가 말하는 언어가 설정된 언어로 생성되어서 나오게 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감사합니다.